은퇴 후 할 수 있는 일 5가지 알려드립니다. 구독과 화면 2번 눌러주세요.
60 넘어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심리상담사. 인생 경험이 오히려 강점이 됩니다. 자격증도 온라인으로 쉽게 취득 가능해요. 두 번째는 정리수납 컨설턴트. 경력이 없어도 정리만 잘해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요양보호사. 국가 자격증이라 신뢰도 높고 꾸준한 일자리도 많습니다. 네 번째는 단기 홈케어 또는 반려동물 돌봄. 플랫폼만 등록하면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. 마지막은 방문 요양 식사 도우미. 간단한 식사와 청소만 도와드리는 일입니다. 정년 없이도 평생 할 수 있는 일은 분명히 있습니다. 지금부터 하나씩 준비해 보세요.